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렵고 딱딱한 지식을 쉽고 편하고 재미있게 설명해드리는 지식퀸입니다. 오늘의 지식퀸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버튼 하나가, 좋아요 버튼 하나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과 함께 알람 버튼도 눌러주세요. 지식퀸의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지식퀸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미래학자 최윤식 씨의 부자의 시간 중에서 삼백 배 투자 시나리오 부분을 읽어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삼백 배 투자 시나리오의 일 단계인 미국 기준금리 인상에 투자하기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최윤식 씨의 부자의 시간이 출간된 것은 이천십칠 년 초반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천십구 년 초반이죠. 다시 말해 이 년이라는 시간 격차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원달러 환율 변동에 투자하기. 가장 먼저 투자할 상품은 달러다. 미국이 기준금리를 인상할 때마다 투자한다. 필자의 원달러 투자 시나리오는 이천십칠 년에 삼 회, 이천십팔 년에 삼 회, 이천십구 년에 이 회 투자하는 것으로 설정했다. 각 투자 시기마다 기대 수익률은 육 퍼센트로 설정했다. 이 정도면 개인들이 충분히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기대 수익률이다. 첫 번째 패턴 가능성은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을 전후한 원달러 환율 변동의 움직임이 시작되는 시점과 마무리되는 시점 사이의 기간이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라는 점이다. 기준금리 인상 시점을 기준으로 시작점은 일 점 오 개월에서 이 개월 앞, 마무리 시점은 일 점 오 개월에서 이 개월 뒤이다. 이처럼 기준금리가 인상될 때마다 원달러 환율의 최고점은 인상 당일이 아니라 인상 뒤에 몇 번의 조정을 받으면서 조금 더 상승하는 과정을 거치고 일 점 오 개월에서 이 개월 후에 도달했다. 두 번째 패턴 가능성은 원달러 환율이 최고점에 도달한 후에는 반드시 다시 하락하여 기준금리 인상 전의 저점 가까이까지 하락한다는 것이다. 물론 기준금리가 추가로 인상된다고 예측되면 전 저점보다 약간 높은 선에서 지지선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크다. 세 번째 패턴 가능성은 한 번의 기준금리 인상 사이클 안에서 원달러 환율의 변동폭은 최소 팔십 원에서 최대 백이십 원 사이라는 점이다. 평균 팔십 원에서 백 원 정도로 보면 적당할 듯하다.
이천십 년 이후에 전개된 일곱 차례의 환율 상승기를 분석하면 한 시기당 외국인 투자자들이 유가증권시장에서 매도한 규모는 평균 삼조 팔천억 원 정도이고 원달러 환율은 평균 팔 점 팔 퍼센트 하락했다. 앞으로 미국이 기준금리를 인상할 때마다 원달러 환율은 평균 팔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대의 등락폭을 보일 가능성이 크다. 최저점과 최고점을 정확히 아는 것은 불가능하므로 개인 투자자들이 기대할 수 있는 적정한 수익률로 육 퍼센트를 잡았다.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 시나리오와 원달러 환율 변동의 패턴 가능성을 반영해서 총 여덟 번의 달러 투자를 실행하고 매 거래마다 육 퍼센트의 투자 수익을 올릴 경우 이 년 반 동안 투자 원금 대비 팔십 퍼센트의 누적 투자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 하지만 명심할 것이 하나 있다. 바로 한국 금융위기의 최고점이 마지막 투자 시점이어야 한다는 것이다. 그 마지막 투자, 즉 금융위기가 최고점을 보이는 시기에는 한 사이클에 원달러 환율이 이백 원 이상 오를 것이다. 그러면 마지막 투자 시점에는 원달러 환율 투자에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기록할 것이다. 원달러 환율 변동에 투자하는 방법이 가진 최고의 장점은 간편함이다. 한국인에게 원달러 환율은 익숙해서 심리적으로 편하다. 어느 은행에서나 달러 예금 등의 방법을 통해 쉽게 달러를 사고 팔 수 있기 때문에 간편하다. 환차익에 대해서는 세금도 없기 때문에 유리하다. 미국이 기준금리를 인상할 때마다 원달러 환율이 적게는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많게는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내외에서 일정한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은 충분히 예측할 수 있다. 하지만 원달러 환율 투자에는 단점도 있다. 미국 트럼프 정부는 임기 사 년 내내 대미 수출 비중이 큰 중국, 일본, 독일, 한국, 대만 등의 나라에 대해 환율 조작국 지정이라는 카드를 가지고 압박할 가능성이 크다. 이에 따라 한국 정부도 환율 조작국 지정을 피하기 위해서 직간접적으로 환율 시장에 개입할 가능성이 크다. 환율 시장이 스스로 이런 변수를 반영할 가능성도 있다. 트럼프 정부의 압박에 따른 한국 정부와 한국 시장의 변칙적인 움직임이라는 불확실성을 줄이는 방법은 무엇일까? 바로 한국 시장에 투자하지 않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두 번째 방법으로 제시하는 미국 장기국채 가격 하락에 투자하는 전략이다.
네, 여러분. 오늘 읽어드린 부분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버튼 하나, 좋아요 버튼 하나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